분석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. 오 변호사님 나와 계시죠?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동현 변호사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네, 안녕하십니까.
저희 윤석열 피의자의 법적인 꼼수에 대해서 좀 저희가 조언을 구하려고 하는데, 아니 구속을 하면 좀 끝날 줄 알았는데 지금 끝까지 말을 안 듣고 있는 윤석열 피의자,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저희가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, 지금 강제구인 부분에서도 좀 막혀 있어요.
네네네. 네네. <laughs> 네. 네. 네네.
이거 구치소 안에서
네, 그렇습니다. 네.
강제구인을 한다면 어떤 절차로 좀 이어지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보통은 강제 구인 이제 출석을 계속 불응하고 하면 이제 구인 영장을 발부해서 뭐 이제 강제력을 동원해서 좀 이렇게 인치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 강제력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좀 최소화하고 있는 거거든요.
예. 음. 예. 예.
네, 그러다 보니깐 지금 구치소에서 또 협조도 잘 안 되고 있고 또 윤석열이 이제 파면되었다고 하더라도 전직 대통령이고 뭐 이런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좀 뭐 물리적인 강제력을 좀 사용하는 게 쪼끔 구치소에서 좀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음. 예. 네. 음. 예. 아하.
네, 그래서 좀 법원의 어떤 그 구인영장에 의해 가지고 법원 그 특검에서 이제 그 인치를 하라고 협조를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서울구치소에서 좀 협조를 잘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거든요.
아하. 예.
네, 뭐 일전에 뭐 전에 뭐 이명박 같은 경우에도 뭐 이런 경우가 있었고 지금 윤석열도 뭐 지난 공수처 강제구인도 거부했었고 이번 특검 강제구인도 계속해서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고 상당히 좀 녹록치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음. 예. 예. 음.
네.
예, 그러니까 뭐 수사 중에는 사실 이제 구인장 없이도 인치는 가능하고 이제 법원에 나갈 때 이제 공판에 나갈 때 또 구인장을 발부받아서 이제 나가야 되는 건데 지금 윤석열 피의자가 조사를 완강히 거부하고 있잖아요.
네네. 그렇습니다. 네.
그러면 만약에 재판으로 직행이 되거나, 그러니까 그냥 더 추가 조사 없이 기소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.
네네네. 네네.
아니면 이런 식으로 본인의 진술을 거부하는 태도 자체가 이게 피고인에게는 어떤 불이익으로 좀 작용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좀 설명을 해 주신다면요.
네. 네. 지금 현재 뭐 수사에 전혀 협조하지 않고 있는 모습이잖아요.
예.
뭐 이번 특검 수사뿐만 아니라 지난 공수처 수사 때부터 해서 윤석열의 태도 자체가 아예 사법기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다 부정하는 들은 상당히 적부심이라든지 보석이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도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.
음. 아하.
네. 모든 게 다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.
예.
네.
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법 질서에 협조를 하지 않고 그 소위 말하는 이제 내란 수괴로 이제 그 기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 기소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까지도 구속 적부심에서 고려할 것이다 이런 말씀이시고요.
네네네. 네. 네네. 네.
그 윤석열 피의자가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 뭐 이런 것들을 주장을 해도 이미 뭐 파면을 받지 않았습니까?
네. 그렇죠. 맞습니다.
이제 예우가 박탈되어 있는데 지금 이런 정치적 방어 전략에 대해서는 이게 뭐 어떤 식으로 지금 전략을 짰다고 우리가 좀 볼 수 있을까요?
네. 네네.
윤석열 측의 전략 어떻게 분석하십니까?
네. 뭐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오랜 검찰 뭐 검찰로서 오래 재직을 했었고 본인도 이런 과정이나 절차에 대해서 또 어떤 결과가 있을 것인지 당연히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예. 음.
그래서 뭐 이렇게 뭐 버티고 뭐 정치적인 고려를 하는 것 자체가 본인의 재판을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한 그런 목적보다는 오히려 본인의 억울하다는 것을 계속 피력을 하면서 극우 지지자들 그런 쪽에 좀 여론을 계속해서 좀 형성해서 몰아나가려고 하지 않나.
예. 예. 어허. 예. 음.
뭐 그 외에는 이게 만약에 정말로 법적으로 대응을 한다고 하면은 적극적으로 수사에도 협조를 하고 수사에 임해서 본인이 그렇게 억울하다고 하면은 그 부분을 수사기관에서 자기들 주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
예. 예.
그리고 재판에서 당연히 뭐 입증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재판 과정에서는 본인 지금 내란 수괴인 본인 빼고 나머지 뭐 내란 중요인물 종사자들이라든지 본인 수하들은 다 재판을 받고 있고 지금 그 과정에서 하나하나 윤석열의 어떤 범죄 행위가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, 지금.
음. 예.
그렇기 때문에 본인도 재판을 정상적으로 임하고 해도 본인에게 별로 그렇게 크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뭐 이런 여론 형성을 위한 그런 좀 <laughs> 행동을 하는 게 아닌가.
음. 예. 어허.
네, 그렇게 보입니다.
예.
네.
아니 근데 뭐 조사도 거부하고 뭐 영장의 집행도 물리력으로 막고 했던 윤석열 피의자에 대해서 지금 뭐 공판도 안 나가겠다는 거 아닙니까?
네. 네. 네.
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또 구속적부심은 또 청구를 해요.
그렇죠. 네네. 그러게요. 네네.
아, 그러니까 이런 식의 좀 이율배반적이고 본인에게 유리한 것만 하겠다 내지는 조사를 거부함으로써 본인의 부하들에 대해서만 책임을 다 뒤집어 씌우겠다라는 이런 의도에 대해서 아, 이건 좀 정말 국민들이 참 용납하기가 참 어려운 수준까지 이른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.
네네. 네. 네네. 네. 그렇습니다. 네네.
앞으로 이제 특검이 윤석열 조사 없이도 기소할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기도 한데 앞으로 만약에 또 추가적인 기소들이 이루어진다면 윤석열에 대한 향후 재판 뭐 어떻게 이루어질 걸로 좀 예상을 하세요?
네네. 네. 저는 뭐 윤석열에 대한 추가 조사가 없다고 하더라도 윤석열을 기소하고 공소 유지해서 윤석열을 처벌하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
윤석열이 뭐 계속해서 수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든지 아니면은 본인은 뭐 책임이 없다는 계속 뭐 지난 헌재 심리 과정에서도 계속 본인이 얘기한 것처럼 좀 일반 다른 뭐 자기 수하들이나 아니면 증인들과는 전혀 배치되는 발언들을 계속 해왔잖아요.
예. 음.
그렇지만 윤석열의 그런 발언이 사실이 아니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이 지금 진술도 나와 있고 객관적인 증거들도 다 있고 하기 때문에 본인이 뭐 거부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본인의 죄만 더 가중될 뿐이지 네, 뭐 재판 진행하고 뭐 윤석열을 처벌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예. 음.
네.
예, 문제는 없을 것이다. 이렇게 우리 오동현 변호사님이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.
네네. 그렇습니다. 네. 네.
오늘 이른 아침부터 이 법률적인 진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 아유, 아닙니다. 네. <laughs>
지금까지 오동현 변호사님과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지금까지.